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잉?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아야 노래를 마무리할 수 있어.
오! 야, 이거 아우솔 플래시 빼준 거는 되게 좋은데요?
노래가 없이 영웅이 될 수 없다고.
잠시만요. 이거 죽을 수 있겠는데? 어, 잠시만. 이거 위험한데? 너무 맞는데 우리? 우리 도끼 네 명 다 맞았어.
적을 처치.
어,
윌라프 발소리보다 더 시끄러운 건 바로 윌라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게
파도의 소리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돼버렸네? 잠시만. 어? 잠시만 갈게, 카이사 형! 아, 잠시만. 이거 애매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뭐야, 뭐가 이렇게 맛있어?
우리가 해냈어, 윌라프! 서린의 어깨에 파도 있으면 포기는 없어.
트리플
와, 잠시만요. 트리플 킬?
뒤를 봐준 거야?
이거는 바로 신발 사야겠다.
아이고 보라!
야, 이거 이번에 공생형 신발 나온 거는 진짜 지금까지 누누하면 처음인데? 왜냐면 이게 구백 원 모으는 게 진짜 쉽지 않은 거거든. 레벨 차이는 좀 나겠지만 이거 업그레이드 되게 빨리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비에고 때문에 한번 죽은 거 좀 많이 크다. 너무 아쉬운데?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일 신나는 일이 뭔지 알아?
오, 좋은데요? 그러면 살 수 있나 이거?
저하고 같이 무슨 일이든 다 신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어, 잠시만. 이거 원래 집탐인데 위에서 뭔가 사고 한번 일어날 것 같거든. 어, 가줄게, 가줄게. 천천히 해볼래? 근데 비에고여가지고 이거 한 명 죽으면 되게 위험하단 말이야. 그래서 나이스, 나이스. 구도 좋다. 어, 플래시는 조금 아깝기는 한데 괜찮아요.
적을 처치.
잡았으니까.
서린님이 나가신다!
아,
눈 감으면 세상이 훨씬 더 재미있어요.
아우소라
저기 물집 고블린이다!
잡아주고.
중입니다.
안 되거든. 어,
악당티가 나잖아!
좋아요.
아우솔이 진짜 챔프 상성이 누누가 되게 좋아가지고 상대가 챌린저 아우솔 장인분인데도 이렇게 고전한단 말이야.
전장의 포효 시작!
빌견해주고.
아니, 그거 말고.
지금 아우솔 숨도 못 쉬죠? 잡은 것 같은데 뒤에 렐 있어서? 더블유까지. 그렇지. 와, 좋다. 아우솔 궁극기랑 플래시가 다 빠져서 깔끔하게 잘 잡았죠?
다시 보지 말자. 영원한
와, 근데 이거 구 분에 업그레이드 됐네? 잠시만, 이거 끝났다.
마침 전투 노래가 부르고 싶었어.
칠 킬 누누에다가 구 분에 공생형 신발 업그레이드 된 거면은 진짜 역대급으로 풀렸는데? 이런 식으로 아우솔이 이제 궁극기 아마 실쿨일 거예요.
막을 수 없습니다.
실쿨이고 이제 플래시 없으니까 빠르게 일 킬 정립해주고요.
다치고 싶지 않았어. 그래서 눈으로 싸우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잠시만, 가는 중. 이거 근데 아우솔 궁극기랑 다 없는 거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잡았네? 이러면 뽀삐 잡을게요. 데미지가 말도 안 되죠?
전장의 지배자.
맞았다. 오케이.
학살 중입니다.
말도 안 되잖아. 템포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미쳤어 그냥. 이제는 그냥 맞추면 잡아요. 맞추기도 되게 쉬워. 지금 폭스에다가 메자이 십 스택에 업글 돼가지고 이런 것도 이제 잡았죠?
대가리 쭉 얼른 가서 있겠지? 아니요, 우선 집을 사고.
이런 식으로. <laughs> 근데 이거 징크스 멘탈 좀 나간 것 같은데? 이러고 그냥 이제 로밍 가면 됩니다. 다 당해줄 거예요.
내가 날 수 있다는데 고드름 세 개는 걸 수 있어.
근데 이게 약간 당할 수밖에 없는 게 속도도 엄청 빠르고 데미지도 말도 안 돼가지고 다 이기거든요?
그렇게까지
이런 식으로 메자이 스택 다 쌓고 이제 푸시한 다음에 또 다이브 하면 되죠. 아우솔 궁 살짝 못 피하네.
전장의 지배자.
눈이 좀 쌓였네.
올라프야, 너 이거 막을 수 감당 되겠어? 궁이 없어가지고 이거는 굴려야겠다. 아이고 <laughs> 올라프야. 이러고 이제 바위게 먹고 또 이제 마공점 쓴 다음에 굴려서 잡으면 돼요. 이거 절대 못 피해. 맞으면 그냥 즉사고. 자, 잡아주고요.
완전 시리시리시리 신나는 일이 생길 것 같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라? 뽀삐님. 아 잠시만, 아 이거 궁 붙었을걸. 아 이거 너무 못했다. 이거는 이제 궁 붙었었어야 했는데 아, 너무 욕심부렸네 이건. 끝났다. 이제 근데 이게 초반에 공생형 신발 바로 사온 게 진짜 말도 안 되긴 했어. 이분의 공생형 신발이면은 안 지지. 못 지지. 이번 판은 이제 명예 다 들어와야지. 말도 안 됐다.
오늘 완전 시리시리시리 신나는 일이 생길 것 같아.
갈리오가 이렇게 초반에 W 배웠을 때 패시브 찼으니까 다시 빼주고 초반에 그냥 딜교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갈리오 W passive 돌기 전에 한 대 때려주시고 다시 돌려 맞추고 평타 계속 딜견 해줍니다. 감전 터트려주면 좋은데 다시 빠지고 패시브 있으니까. 제드가 어디 있는지 아예 체크가 안 돼가지고. 어, 되게 수상한데 무빙이? 맞다. 잡았는데? 오케이, 좋아요. 이렇게 초반에 좀 딜견 해두면은 이렇게 갈리오를 잡을 수 있다는 거.
먼저 먹은 사람의 임자지.
근데 갈리오가 이제 마저템 조금만 뜨면 못 잡아요. 그래서 무조건 초반에 이렇게 딜견 많이 해주셔야 돼.
뭐든 할 수 있다면 제일 하고 싶은 게 뭐야?
잡으려면. 아 근데 갈리오 이거 궁 쓸 것 같은데.
저기 가면 재미있는 일이 생길 것 같아.
살짝만 가볼까?
우리의 힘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어 너무 잘 잡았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저 갈리오 가는데? 이미 갔네? 가자 난 빨리. 어? 나 Q 하나만, Q 하나만. 미리 굴려놓을게요.
같이 있어줘서 고마워, 유연.
아니 형! 잠시만! 아니 이거 가만히 주면, 두면 잡는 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산태형 이거는. 야 근데 갈리오가 왜 이렇게 많이 단단해 보이는데? 안 되겠다 형들. 야 데미지가 안 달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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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여기까지만 하자. 이러고 이제 블라디가 방금 더블유 빠졌고 이 라인 밀 것 같거든요. 그 라인 미는 거 살짝 노려볼게요. 약간 저쪽에 있고. 아 근데 이게 블라디가 더블유 선마라서 더블유가 있을 것 같기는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긴 했는데 이게 아 할 수 있으려나?
이런 네 진짜 이름은 다른 애 못하겠어. 너도 못하잖아.
와 살았다. 와 진짜 다행이다 이거. 라칸까지 와가지고 죽을 뻔했네.
그래도 내 눈에 너는 보일 거야.
얘 잡자. 아 큰일 났는데. 아 백업이 음 많이 빠르다. 하지만 그 상태? 그 긴 거 보여주나요? 아 근데 Q를 못 맞춰가지고 잡을 수 있네. <clears throat> 아이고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얼음이라면 당신의 우려피케의 상처, 영웅의 칼날을 깊숙이 찌르리.
야 근데 블라디 체력 뭐야? 착취여서 그런가? 체력이 말도 안 되네.
된다는 건 진짜 멋진 일이야.
아 그냥 궁 쓸게요.
전사적
아 이거 먼저 끊어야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냐면은 이거 크산테가 더블유를 밀어가지고 궁극기 또 못 맞출 것 같아. 근데 여기 박살났네. 하자. 이거 크산테 궁 돌지 않아? 어 잠시만, 이거 제드가 안 들어가네. 아 근데 내가 먹어야 했는데 이거 다 끊은 것 같네.
노래가 없으면 영웅이 될 수 없다고.
아 이거는 안 될 것 같은데. 안 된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와 잠시만, 이러면 바론 되지는 않겠네요. 예, 바론은 안 되고. 한타 이긴 게 어디야. 이거 제드가 눈덩이 맞, 그 맞추기 전에 돌아갈 거라 생각했는데 제드가 딴 데 보고 있었나 보다. 다행이네. 이건 운이 좀 좋았는데. 제드가 진짜 저게 좀 어렵긴 해. 실수하면 한 번에 죽어가지고.
길찾기 하면 또 우리 윌럼프지.
아, 이거 이제 왔으면 잡았으려나?
모르는 것 빼곤 다 알거든.
나이스. 와, 이거 너무 깔끔했는데요? 잠시만, 이러면은 바론은 절대 무리고 이거 바론 시야 잡고 미드 걸어서 좀 더 이득 본 다음에 바론 가는 시나리오가 어떨까 얘들아? 안 들리겠지만 그냥 혼잣말로. 아, 보였다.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하고 비슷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네가 나오는 노래잖아.
나이스.
학살 중
잘 잡았는데 이거? 이러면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드에서 한 번 더 걸고 바론 가는 시나리오는 어떨까 얘들아? 다시 한번 잡으러 가야 돼. 잡. 어?
내가 날뛰었다는데
맞았다. 어, 잠시만요. 이거는 라칸 블라디 같은 느낌하고는 다른데?
이렇게까지 높이 뛰어본 적이 없어.
요거 잡고 바론은 좀 무리일 것 같기는 한데 한번 쳐볼까? 아니다, 이거 걸자. 걸어야겠다. 이거 자크, 아니 이거 제드가 너무 커가지고. 아, 뭐야, 텔 타는 거였어? 미안. 이거 내가 좀 잘못했다. 잠시만 잠시만 얘들아, 이거 되는 거 맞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너무 뭔가 되게 빨리는 느낌인데
우리 윌럼프는 호로록 소리가 제일 좋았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도 애쉬가 없는 싸움이라서 웬만하면 이길 것 같은데. 이제 애쉬 나온다 얘들아. 이거 빼면서 해야 된다. 이거 애쉬 생각해 해야 돼. 빼빼빼 랄랄랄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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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파괴했습니다.
그만. 살짝 더 걸어볼까? 이거 라칸 나오기 전에 살짝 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 먼저 빼야 돼요.
도저히 막을 수
먼저 안 빼면은 이거 제드 더블유큐 날라와서.
딱 맞았어. 이게
아, 바로는 절대 안 돼요. 그렇지.
우리가
어, 야, 뒤에 이거 제드, 야, 그, 잠시만, 이거 제드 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
좋아할 수밖에 없을 거야.
이거 제드가 위로 올라올 것 같거든요. 이거 해도 되, 괜찮을 것 같은데? 따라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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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 이거 제드 미쳤네. 와, 이거 근데 제드 미쳤다. 제드구구님 진짜 미쳤네, 이거. 나 이거 속박 타이밍 딱 맞추는 타이밍에 점멸 쓴 거거든?
학살 중입니다.
근데 이거 제드구구님이 예상하고 쓴 거 진짜 제드의 신이다, 그냥.
전장의
근데 이거 바론 가야 될 것 같은데, 못 끝낼 것 같은데, 이거? 블라디 끝낼 수 있냐?
이거 이렇게 하고 그냥 바론 가자.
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아니다. 끝낼 수 있겠다. 이거 끝내자.
적의 억제기를
생각해보니까 지금 육육충이어가지고 끝낼 수 있거든요? 더블유 낮춰, 날려주고. 내가 봤을 때 돌아올 것 같거든? 안 돌아오네. 아, 근데 이러면 못 끝냈는데?
포탑을
할 거면 하든가. 아, 안 된다, 이거. 미니언 없어서 안 돼. 아, 이거 바로 먹었어야 되긴 했다. 이거 진짜 바로 먹는 게 훨씬 더 좋았는데. 아니, 와드 있네, 여기?
자기 마음을
아, 잠시만. 이거 포탑에다 굴리면 안 됐었는데. 아, 맞췄을 것 같은데, 이거. 제대 굴렸으면.
그럼 내가 그 뿌리를 뽑아내주마.
아, 나이스. 어, 좋은데요? 나, 나 궁 없어가지고 지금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거든? 돌아갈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잠시만, 이거 잘만 하면 끝낼 수 있겠는데? 이거 미드로 가볼래? 아, 잠시만. 누구야, 얘? 어? 뭐지? 이걸 노렸던 건가? 끝내자, 끝내자.
모험가 여러분, 겁내지 말아요.
라면서, 어, 아, 더블유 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근데 이걸 이기네요? 레전드다. 이번, 이번 판은 진짜 변수 엄청나게 창출해서 이겼다.
소환사.
엄청 불리했는데. 변수의 신. 크산테 형 줘야 될 것 같긴 하다. 산테가 아니었으면 졌어. 그냥 챔프가 저게 저 챔프여서 이겼어. 물론 그 크산테 저분이 잘한 것도 있는데 저 챔프가 아니었으면 저렇게 잘하셨어도 못 이겼어. 이건 크산테를 줘야 돼.